김문수 후보 일 강 일 중 이 약 구도다. 김문수, 장동혁 그리고 조경태, 안철수 이 구도가 되지 않겠느냐.
네.
그래서 오십 퍼센트를 넘길 거냐 아닐 거냐의 문제는 뭐 그 부분은 결선까지 가지 않겠느냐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근데 뭐 그거에 대한 큰 흔들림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지금으로서는 장동혁 후보가 유리하죠.
그래요?
어, 뭐 일 위, 이 위에 김문수, 장동혁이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많고, 그게 이제 한동훈계 특히 이제 탄핵 찬성했던 쪽에 어떤 지금의 위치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단일화를 요구했던 조경태 후보가 단일화가 꼭 필요하다.
예.
그럼 꼭 안철수가 그만둬야 될 이유가 있는가요?
음. 예.
조경태 후보가 그만두면 되죠.
음. 조경태 후보 그만둘 생각 없는 것 같아요.
뭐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각자 자기들만 생각하잖아요.
예, 예.
단일화를 통해서 꼭 당대표를 해야 되겠다.
음.
그러면 자기도 희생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예.
안철수 후보는 하도 철수를 여러 번 해서 이번에는 그런 부분들도 아마 그만두기가 힘든 입장이에요.
예, 예. 그래요. 예.
그런 입장으로 봐서는 어, 두 분이서 만나서 뭐 단일화를 하든 뭘 하든 그런 부분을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다.
음. 네.
굳이 뭐 안 하겠다는 안철수 후보 보고 자꾸 단일화 하자 하는 그것도 별로 아닌 것 같아요. 질문을 자체를 잘못한 거죠.
아, 그래요?
전한길 씨는 정치 안 하겠다는데 무슨 공천을 줍니까?
그런가요? 예.
본인은 정치 안 하겠다는데. 그 질문은 상당히 악의적 질문이다.
예. 그렇지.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공천 부분은 물어볼 수 있지만은 정치 안 하겠다는 사람을 자꾸 정치판에 끌고 들어오는 것도 그것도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래요. 네.
전한길 씨는 수도 없이 자기는 정치 안 하겠다 얘기했으니까 그런 상황들을 지켜보죠.
예.
예.
알겠습니다.
안철수 이준석 사이가 별로 안 좋았는데 지난번 대선 단일화 부분 때문에 안철수 후보 좀 나섰잖아요.
그렇죠. 예.
안철수 후보 생각이 저는 맞다 이래 봐요.
그래요?
왜냐하면은 지방선거를 이준석 그 신당을 바깥에 두고 지방선거를 치를 수 있을까요?
예. 네. 음.
저는 수도권의 박빙의 지역이 거의 한 과반 이상이 박빙 지역인데 이준석 쪽에서 후보 내면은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가져가잖아요.
네.
대통령 선거 때 같이.
예. 예.
그러면 정말 어렵다. 그런 부분을 안철수 후보는 좀 생각한 거 아닌가. 어, 또 하나는 뭐 홍준표 선배가 어, 대선 경선 이후에 너무 많이 나가잖아요.
예.
지금은 그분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
그래요? 예.
그래서 저는 홍준표 선배는 이제 대강 정리를 할 때가 된 거 아니냐. 어, 복당, 복당이나 후보 뭐 이런 거 나갈 생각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게 도와주는 거다 이래 보는 거죠.
예. 네.
국민의힘에 개혁 세력이 있습니까?
어, 뭐 쇄신파 개혁, 어, 쇄신파 개혁파가 어디 있습니까?
뭐 안철수 조경태 후보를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 예.
그냥 국민의힘 안에서 벌써 당원들이 심판을 한 거예요.
예.
이번 경선 결과 보면은 아, 국민의힘의 당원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다.
예.
당인이잖아요.
음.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가 대표될 때 당심으로 됐잖아요.
네. 그래요.
그때의 당심은 옳고 지금의 당심은 틀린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에 본인들이 왜 당원들이 이런 선택을 할까라는 데 대한 이제 고민을 할 때가 됐다.
음. 그래요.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장동혁 후보는 뭐 다 정리하겠다 이러는데 정치라는 게 선거를 통하지 않고 그 사람들의 범법행위, 사회적 무리가 없는 상태에서 범법행위 아닌 다음에는 어 이제 정리할 수가 없잖아요.
예.
하나는 이제 당론에 위배되게 탄핵 찬성이 당론, 아, 반대가 당론이었는데 탄핵에 찬성했다.
예. 음.
이런 부분을 걸 수는 있지만은 현직 국회의원이나 그렇지 않은 정치인들을 추출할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다고 보고요.
예.
그것은 선거를 통해서 국민의 심판을 통해서 할 수밖에 없다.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 반 이재명, 어, 반 소위 입법 독재하고 있는 민주당의 전설을 만드는 그게 더 중요하다.
예.
저는 뭐 그렇게 봐서는 김문수 후보가 지금 생각하는 게 옳다.
예.
단지 어, 당대표가 뽑혔는데 또 지금같이 여러 가지 잡음들이 나오면은 그때는 김문수 후보는 어, 당을 위하고 국민을 위해서 나름대로 선택을 해야 되지 않느냐.
예.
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한계죠. 어, 그 확실한 지지층이 있지만은 그 다양한 지지층은 사실은 이재명 정부가 얻질 못하고 있어요.
예. 예.
좌파 쪽에서, 왼쪽에서는.
음.
그래서 조국이라는 음 사실은 여러 가지로 국민들 반감이 아직도 가시지 않은 입장에서 사면을 해서 그 후폭풍을 받고 있잖아요.
예. 예.
이 주 동안에 십이 점 이 퍼센트가 떨어졌다. 이거는 굉장한 충격파거든요.
예.
사실은 육 점 팔 퍼센트, 오 점 사 퍼센트 이렇게 양주에 떨어졌는데 그것은 아직까지 사과하지 않는 조국, 윤미향에 대한 또 은수미에 대한 사면이 국민들로서는 받아들이기 힘든 거예요.
예. 음. 예. 예. 예.
그런데 조국 대표는 또 뭐 자기는 정치하겠다 이러면서 여러 가지 행보를 해요. 저는 옳지 않다고 봐요. 당분간은 자숙하는 게 어 본인이 나오면서 뭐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하겠다.
예.
그 자숙하는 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않고 본인이 뭐 정치적으로 빨리 움직여야 되겠다.
음.
조급하겠죠.
예.
어, 자기는 뭐 그런 입장이지만 국민들이 보는 시가 시선은 굉장히 따갑습니다.
조국 전 대표는 이십사 일 이제 복당 절차 마무리하면은 주말에 문재인 전 대통령 경남 양산 사저 찾는다고 하던데요.
굉장히 의미가 있는 행보다.
예.
사실은 친문계가 지난 총선에서 거의 싹쓸이 당했잖아요. 어?
예.
친문계 거의 다 무너졌는데 조국이라는 캐릭터가 오히려 친문계를 부활시키는 역할을 하겠다. 지금 그 뿔뿔이 흩어져 있는 친문계를 좀 더 하나로 모으는 그런 역할들이 지방선거를 통해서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이래 봅니다. 우리가 하나는 다음 지방선거 전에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합당을 할 거냐 말 거냐, 각자 플레이를 할 거냐 말 거냐가 하나가 있고요.
예. 예. 네.
그래서 지방선거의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정청래 당대표한테 힘이 실릴지 조국혁신당 대표한테 힘이 실릴지 그때 상황이 나올 거예요.
아.
또 하나는 바깥에 김어준이라는 독특한 캐릭터의 파워맨이 있어요.
예.
그 김어준의 선택이 뭔가라는 것도 사실은 저쪽 지지층에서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재명 정부의 어, 집권 여당인 민주당 대표, 바깥에 사면받고 나오는 조국혁신당 대표, 다음 지방선거에서 하나의 방향성이 정해질 것 같아요.
예.
이게 어, 소위 다음 차기 대선 구도, 차기 어, 후계자 구도에 불을 붙일 건지, 그렇지 않으면 좀 더 뭐 한 이, 삼 년 더 끌고 갈 건지에 대한 부분들도 저는 예의주시하고 있어서 정청래 대표로 봐서는 자꾸 이제 조국하고 견 이렇게 같이 얘기하는 걸 좀 싫어하는 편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각자가 다 독특한 캐릭터들이라서 어디로 튈지 모르겠어요.
그럼 네.
지역 나눠먹기 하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민주당의 가장 어, 중요한 지역이 호남 지역에서 만약에 조국혁신당이 지난번 같이 돌풍을 해서 이기고 민주당이 어, 졌다 그러면은 정청래 대표의 입장, 입지도 흔들리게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합당을 할 건지, 그렇지 않으면 그 조국혁신당은 지금 합당을 안 하려고 그럴 거예요.
예.
왜냐하면 아직 자기들이 안에 들어가서 자리를 확보하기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 이래 보고요.
예. 예.
어, 합당 부분은 다음 총선 전에 어, 소위 그 이번 지방선거에서 이기고 나면은 합당에 힘이 실릴 거예요.
그렇군요. 예. 아.
그런 부분에서 어, 정청래와 조국이 한 당에서 같이 견제를 하면서 싸운다. 그거는 거의 불가능하다. 지금 현재로서는 서로 안 맞아요.
그렇게 보세요?
그런 부분으로 봐서는 지방선거 전에 정치적으로 어떤 변화가 나올 건지는 좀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겠다 이래 봅니다.
예. 두 사람이 어떻게 안 맞는데요?
성격도 안 맞고 태생도 틀리고 그 화법도 틀려요.
<laughs> 예. 예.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서로 간에 같이 안에 넣어가지고 뭐 후계 구도를 고민한다.
예.
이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 시기적으로 좀 빠르다 이래 봅니다. 정권을, 정권을 잡고 나니까 검찰의 필요성이 있는 거죠.
어떻게 보세요?
어, 지금 뭐 특검하는 뭐 행위들을 보니까 아, 검찰 이 개혁이 우리가 생각한 대로 그래 가기에는 좀 아깝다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예. 아.
그런 부분에서 정청래 대표 입장은 지금 뭐 팔 일오 건국절 가지고도 계속 시비를 걸잖아요.
예, 예. 음.
왼쪽을 두드리면서 오른쪽으로 성정광석화 같이 소위 노란봉투법이나 검찰개혁이나 방송통신법 이런 걸 하겠다는 거잖아요.
예. 아. 예, 예.
거기에 대해서 여론이 가장 중요하다.
네.
지금 이재명 대표의 지지율이 두 번 꺾였잖아요.
예.
한 번 더 꺾이면은 본인이 대선 때 받은 지지율도 못 받는 상황이 와요.
예.
그래 되면은 용산 쪽은 국민들을 의식 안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정청래 대표는 또 달라요.
예. 음.
이제는 그 이재명의 민주당을 정청래 민주당으로 바꿔야 되는 그런 과제가 있는 거예요, 자기한테는.
네.
그 시간이 지금 또 돌아왔기 때문에 정광석화라는 얘기도 그런 부분이 당이 주도로 하겠다.
그래요? 예. 음.
그런 입장을 낸 거죠.
김민석 총리가 검찰개혁 졸속 아닌 꼼꼼히 해야 된다. 그러면서 당정 충분히 조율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거든요.
그게 이제 뭐 용산의 입장이겠죠.
예.
대통령실의 입장인데 지금으로 봐서는 어 정청래 대표를 막기가 힘들걸요.
음.
지금은 정청래 대표는 어 당은 내가 알아서 하겠다.
그렇게 보세요? 예.
그 대신에 어 이재명 정부 성공을 위해서 하겠다.
예.
그런데 이재명의 민주당은 빨리 탈피하겠다.
예.
이것이 정청래 대표의 생각이에요.
그래요. 음. 예.
지금 벌써 이재명의 민주당에서 정청래 민주당으로 급속하게 바뀌고 있잖아요.
예.
그런 부분들을 어 이재명 당대표가 당대표를 연기하면서 지금의 위치에 갔잖아요.
예. 예.
그런 부분도 정청래 대표 잘 알고 있죠. 대통령만 되면 다 오만해지더라.
예.
그거에 대해서 이재명 정부가 좀 생각을 해야 된다. 왜 대통령 되면 다 오만해질까?
예.
이번에 인사에 대한 오만, 사면에 대한 오만, 정책에 대한 오만, 이러한 밀어붙이기식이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 부분을 어, 대통령실이 좀 고민을 해야 된다.
예.
그렇지 않으면은 본인이 얻은 지지율 이하로 떨어지면은 민심은 급속하게 바뀝니다. 그런데 지금 그 지난번에 관세 협상 저는 실패라고 보는데 어, 그것을 이제 성공이라고 얘기했지만 그 후과가 만만찮아요. 이십오일 날 하면은 한미 정상회담, 정상 실무회담을 하면은 여러 가지 일들이 이제 세부적인 일들이 나오게 됩니다. 미국이 요구할 사항이 너무 많아요. 거기에 대해서 정면 돌파를 할 수도 없어요. 이재명 정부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더 어, 지켜보자 이런 입장이고, 이번에 뭐 한일 셔틀 외교도 복원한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어, 그때 윤석열 정부 때 한일 셔틀 외교한다니까 나라 팔아먹는 매국 행위라겠다고.
윤석열은 셔틀 외교하면 매국행위고 이재명은 셔틀 외교하면 어, 애국행위입니까? 거기에 대한 분명한 입장 정리를 해줘야 돼요. 입장 정리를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바뀌면은 국민들이 의아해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그게 책임 정치다. 그런 어떤 사안에 대해서 정권이 바뀌어서 바뀌면은 입장 정리를 해준다. 대통령 활동비도 제로 만들었다. 아, 필요합니다. 그것도 추가로 더 올려서 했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그러면 우상호 정무수석이 사과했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외교도 마찬가지. 외교도 정리할 거는 정리하되 그 대신에 입장 변화에 대한 그러한 어, 어, 입장을 정리를 해줘야 된다. 이런 생각입니다.
예.